It's not a game, it's a rage thing.
나 이제 유튜버 다 됐거든요.
거의 다 만들었어?
응. 두 편 만들었어요.
벌써?
벌써.
한번 보여줘야지.
안녕하세요.
네.
아메리카노 두 잔 결제해드릴게요.
네네.
네.
삼팔팔육.
삼팔팔육이요.
네.
영수증 필요하실까요?
아니요.
카드 먼저 받아주시고 음료 바로 드릴게요.
네. 네.
와우. 카메라 정말 잘 샀어.
잘했다. 근데 비싸다, 엄마. 원래 얼마야?
원래?
얼른 운전면허 따고 싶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빨리 따세요.
그러면 내가 운전할 수 있게 해줄 거예요?
생각 좀 해보고.
왜요?
초보자한테 운전 맡기기에는 좀 불안하거든요.
저번엔 해준다고 했잖아요.
일단은 면허를 땄으면 하, 한번 해보기에는 해야지.
네.
헉, 대박스. 오! 지요.
요즘에
왜 갑자기 나오고 정말 어이가 없어.
왜 이래, 차들이.
아따, 이거 이렇게.
막 들어오고 자빠져가지고.
엄마 그렇게 욕하면서 운전하면 안 되잖아요.
안 되니까 상관없어요. 왜?
뭐야?
왜?
어, 왜 이렇게 좋아요?
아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약간 오리주둥이 돼가지고 딱 이렇게 접히는 게 웃기잖아.
칼럼 시간으로 같이 합니다. 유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느덧 시월도
그걸 왜 하고 있냐? 후회하냐?
아니?
하순입니다. 오늘도 참으로 의미 있는 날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완전 좋아.
오늘 이 아침 시간에는 주택과 관련한 생활세금
매력적이야. Charming.
비싸.
하게
지하에 들어간다.
어때?
그래요.
아싸.
일기부는 세포지분의 재산세와 함께 구월
아직 목요일이에요.
그러네.
말까지 내도록 되어 있는
사람은 살아간 이후에 무슨 일을 당하면 누구를 탓하고 원망하는.
내가 이래서 차가 싫어요.
왜?
막히잖아요. <laughs> 왜 이렇게 좋아요?
재밌잖아요. 아, 네 이빨이 재밌잖아.
이빨 재밌어요?
아, 재밌어.
어?
합니다. 시스템 정비가 많이 안 돼 있어요. 왜냐하면 관례에 따라서 전통에 따라서 유지되는 되다 보니까 나름의 역할을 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어떤 수단과 방법을 써서라도 바이든 후보의 당선 확정.
아, 이제 하려고요.
부터 나나나 빛 나는 솔로 빠바빠빠 뚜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빛 나는 솔로 뚜루뚜 솔로라라라라라 yeah oh yeah.
감독이 첸령 버니 개간지.
난 비닐하우스를 태우는 취미가 있어요.
이거 비밀번호 뭐야?
뭐지? 어? 바로 맞춰.